박범씨, 운터 유튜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유튜브 컨텐츠 아이디어 하나 주세요.
제 유튜브도 발전을 못하고 있는데.
에? 전 파콤의 머리를 믿습니다. 파콤의 그 상상력이 풍부한 그 아이디어, 그 중에 하나 아무거나.
자, 이 잔디블록 운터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찾으시오.
응. 응.
아무 블럭을 하나 꺼내놓고 정말 말도 안 되게 억지로 공통점을 이어가는 걸 어때?
파콤 운터 유튜브의 무궁한 발전, 아니, 운터 유튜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운터 유튜브의 아이디어 하나 기증해 주시죠.
야, 그렇게 웅장하게 말할 거면은 멘트는 똑바로 치자.
<laughs> 운터에게 유튜브 아이디 아이디?
<laughs> 어?
<laughs>
아이디를 달라고? 아, 아이디어 좋은 거 있습니다, 운터님.
뭔데요?
터 머리에 있는 이의 개수와 비듬이 개수는 몇 개인가?
<laughs> 너 해라.
어! 난 절대 안 하지.
너 해라. 너 줄게.
예.
운터 유튜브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하여 저에게 아이디어 하나 주십시오.
예예. 예 컨텐츠 하나 내놓으라는 거 아니에요? 말 바꿔서.
네, 맞아요. 네.
<laughs> 미친놈이세요?
왜요? 내놔 빨리.
<laughs> 야, 내 것도 없는데 뭘 니 걸 줘요. 미치겠네.
운터, 운터 유튜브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하여 빨리.
자, 이 발광 열매를 이용하는 거예요.
발광열매를 이용한다. 오케이.
근데 이게 뭔지 몰라요. 이런 것도 있었어? 나 이거 처음 봐.
<laughs>
뭐예요 이거? 하면 뭐 되는 발광이 돼?
아니, 신기한 걸 발견하지 말고 나한테 아이디어를 <laughs> 주라고.
아, 기다려 봐야죠. 생각 중에 컨텐츠 아이디어가 그렇게 확 나오는 줄 알아요, 운터님?
맞지 맞지.
아, 알았어. 내가 진짜 생각해 볼게.
오케이.
꾸몽 관련된 걸로 제가 하나 드릴게요.
어, 오케이, 좋아. 꾸몽 관련된 거 좋지.
어 꾸몽 관련된 걸로.
신기한 거 많지.
지금 이 밑에 꾸몽이 있잖아요.
예, 예.
왜 이렇게 꾸몽의 실물을 잘 재현했는가?
이거 꾸몽 실물이에요?
예, 똑같이 생겼잖아요 지금.
진짜 똑같이 생긴 거예요?
꾸 하 꾸몽 약간 어 기분 좋을 때.
기분 좋다. 어떻게 알았지?
어 근데 이거 진짜로?
이거 편집 끝나면 꾸몽이에요.
어 편집 끝
<laughs>
<laughs> 편집 끝나서 기쁜 꾸몽 실물. 똑같이 생겼네 지금 뭐. 내가 그 꾸몽 맨날 봐서 아는데 이렇게 생겼거든.
아, 남자, 남자친구 피셜 똑같다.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운터 유튜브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하여 아이디어 하나 주세요.
운터 유튜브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한 아이디어?
네. 공용이 하는 아이디어를 할게. 주는 아이디어를.
무조건?
<laughs> 무조건은 아니지만, 무조건은 아니지만, <laughs> 아니 무조건은 아니지만 드러나 봅시다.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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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말 안 할래.
아니 그 아니 할 수도 있잖아.
아, 무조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음, 무조건! 아, 진짜 좋은 거예요. 어쨌든 마크임 어때?
막 근데 너는 건축 시켜야 돼. 일단 개오래 걸리는 거 시켜 너는. 일단 개오래 걸리는 거 시켜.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어, 무조건? 어, 그러면은 운터가 나한테 건축을 배우자.
어, 뭐 아니 건축에 배울 게 있어?
운터를 위한 건축 강좌 커리큘럼 짜줄게. 제가 잘하진 않는데 남 가르치는 건 잘해. <laughs> 운터, 운터는 재능 있어.
나는 건축 건축 배워서 뭐해?
그러면은 딱히 쓸데는 없어.
<laughs> 운터 유튜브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하여 아이디어 하나 주세요.
아이디어 아니야. 아니 그냥 짜 짜 짜 짜 짠 거도 상관없어. 그 그 아니 무조건 할게 무조건.
무조건 한다고?
어. <laughs>
진짜 무조건 한다고?
무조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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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한다고?
아니
진짜 무조건 할 거야 진짜로?
아니 드러나 볼게요.
아니야, 진짜 무조건 한다고 하면은 추천해드릴게.
아니 드러
진짜 무조건 한다고 하면 추천해드릴게.
진짜 무조건 할게요.
그러면은 운터가 자수정 소리를 좋아하니까 한 시간 동안 자수정 블럭을 얼마나 캘 수 있는가 해주세요.